정치적 책임인지 형사적 책임인지 지휘 책임인지 구분도 하지 않고 책임을 지는 것은 언발의 오줌누기일 뿐입니다.
존경하는 김진표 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신현영입니다. 국민의힘 의원님 나가시지 마시고 제 말씀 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12구 참사로 희생하신 고인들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에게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그리고 아직 병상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는 환자분들의 빠른 치유를 기원합니다. 12구 참사는 그 자리에 있었던 국민의 잘못이 아닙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지 못한 명백한 국가의 잘못입니다. 그리고 정부의 무책임하고 무능한 행정을 제대로 지적하고 정비하지 못한 국회의 잘못이기도 합니다. 진정한 애도는 다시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진상을 밝히고 최선을 다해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철저한 국정조사가 필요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여야, 선배, 동료, 의원님께 간곡히 호소합니다. 사랑하는 아들, 딸을 먼저 보낸 유가족의 시간은 10월 29일 10시 15분에 그 순간에 멈춰 있습니다. 스스로의 힘으로 스스로를 지킬 수 없었던 이태원 그 좁은 골목에 여전히 갇혀 있습니다. 진실을 밝혀달라고 무릎까지 꿇고 울부짖는 유가족 앞에 국회는 마땅히 도리를 다 해야 합니다. 압사? 뇌진탕? 이런 게 있었겠지. 경찰이나 소방 인력을 미리 배치함으로써 해결될 수 있었던 문제가 아니다. 누구든 폼나게 사표 던지고 싶지 않겠나. 참사 아닌 사고라고 불러라. 희생자가 아닌 피해자로 명칭해라. 압사라는 단어를 빼라. 너무도 안타깝게도 책임지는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말들로 유가족들을 할퀴고 또 할퀴고 있지만 국회마저도 무기력하게 할 일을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12구 참사가 일어난 지 40일째 되는 날이자 국정조사가 시작된 지 15일째로 조사기간의 3분의 1이 지나갔습니다. 권한과 책임은 같이 가야 함에도 지금 특수본의 수사는 실무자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참사의 본질을 교묘히 왜곡하고 축소시키려는 의도는 아닌지 국민들은 묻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현장에서 덜덜 손을 떨며 마이크를 잡고 대응한 소방서장의 문제인가? 아니면 현장에서 그저 목이 터져라 외친 파출소 경찰관의 문제인가 하는 것입니다.
국회가 응답해야 합니다. 왜 나의 아들, 딸이 그 자리에서 죽어야 했는지. 그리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아야 한다라는 절규에 반드시 답해야 합니다. 의원님들께 간곡히 호소합니다. 유가족과 국민의 뜻에 따라 국정조사가 정상화될 수 있도록 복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가족과 국민의 뜻에 따라 이상민 장관 해임 건의안을 통과시켜 주시길 요청합니다. 이상민 장관의 문제점은 명확합니다. 행안부 장관으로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할 의무를 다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보다 늦게 보고를 받고 현장 수습 관련 책임을 다하지 않았고 참사 후에는 거짓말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이 과연 제대로 된 진상규명과 재발방지 대책을 마련할 수 있을까요? 윤석열 대통령의 어깨를 토닥이고 여당 의원들이 이상민 장관을 옹호할 때가 아니라 상처 입은 유가족과 국민의 마음을 토닥이고 위로하고 그들을 대변해야 합니다. 국회는 권력자들을 대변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을 대표하는 기관입니다. 정부의 무능을 지적하고 바로 잡아야 할 역할이 분명히 있습니다. 비겁하게 물러서지 맙시다. 이상민 장관의 문제는 더 이상 제가 나열하지 않아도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간곡히 호소합니다. 유가족은 정부 여당의 기대조차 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어찌 기대를 안 하겠습니까? 115명의 국민의힘 의원님들, 국정조사 특위위원으로 선임되신 이만희 의원님, 김영동 의원님, 박성민 의원님, 박형수 의원님, 전주혜 의원님, 조수진 의원님, 조은희 의원님, 국회의원으로서 함께했던 선서를 잊지 말아 주십시오.